하나, 둘, 셋. One in a million. 안녕하세요, 트와이스입니다. 어, 저 지금 무대하면서 되게 놀랬던 게 어떻게 건대 학생 여러분들 저희 팬분들 응원법까지 지금 알고 굉장히 원스분들 많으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또 다들 아시겠지만 또 나연 언니가 건대 또 학생이지 않습니까? 한마디 해주세요.
네? 어, 안녕. <laughs> 또 저도 어, 축제 덕분에 오랜만에 이렇게 학교에 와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요. 또 제가 한 가지 부탁드릴 게 있는데 저희가 이제 몇 곡 더 남겨뒀는데 끝까지 또 잘 무대할 수 있게 질서 많이 지켜주세요.
너무 앞으로 오시면 이제 많은 분들이 다치실 수 있으니까요.
네.
조금씩 천천히.
네, 안전하게 끝까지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네, 안전하게. 좋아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다음 곡을 들려드리려고 하는데, 어, 누가 한번 소개를 해볼까요?
정연이요?
정연이요? 알겠습니다. 정연이.
아, 한번 그냥 보여주세요. 여러분들 어떤 곡이든 따라해 주실 수 있으시죠? 오, 봅시다.
아, 그럴까요?
네, 한번 정연 씨가 쳐주세요.
네. 뭐, 뭐요? 시.
하나, 둘, 셋. You're my shaker,
쉐이커 난 놓치기 싫어. You're my shaker.
shaker,
와.
와우.
네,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 하트 쉐이커입니다. 여러분 많이 많이 따라 불러주세요.
어,
정말 너무 더워요.
어, 걷고
열정이 장난 아니에요. 네.
열정이 진짜 대박이에요.
네.
맞아요.
진짜 저희 어, 노래를 모두 다 처음부터 끝까지 따라해 주실 만큼 저희를 너무너무 기다려주시고 좋아해 주셨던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가 이제 또 슬슬 어, 인사를 드릴 시간인데요.
너무 아쉽죠?
아쉽죠?
정말 어, 여러분들이 오늘 너무 많이 좋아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마음 같아서는 열 곡도 하고 가고 싶은데
네.
아, 나연 언니. 네? 아쉬워요?
아니 아니요 괜찮아요.
아쉽잖아요.
네, 아쉽죠?
아쉬워요?
그러면 우리 아쉬운데 또 나연 언니가 최근에 런닝맨에서 보셨나요? 애교 삼행시를 하면 또 이제 빼놓을 수 없잖아요.
삼행시 애교?
<laughs> 긴장해서.
건, 건, 건대로. 어?
어.
아, 그냥 애교?
네, 애교를 한번.
와, 괜찮을까요, 여러분?
네, 참고로 나연 언니 스물네 살입니다.
네.
네네.
자, 시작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어,
건, 건대요?
건대로 해주세요.
아니면 어떤 걸로?
삼행, 아, 이행시를 할 거예요?
이행시로?
어.
이행시로. 다 같이 건자 운 띄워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건!
건국대학교 왔잖아. 하나, 둘, 대유잼!
하나, 둘, 셋, 셋!
꾸꾸까까?
왜 때려요? <laughs> 아니, 스물네 살.
아, 죄송합니다.
근데 여기에 계신 분들, 남자분들의 그 표정을 제가 봤어요. <laughs>
<laughs> 네, 그러면은 어, 민망하니까 빨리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저희가 또 이제 너무너무 아쉽지만 마지막 곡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네. 자, 우리 나 네, 채영 씨가 다음 곡 소개해 주세요.
그렇죠, 채영 씨? 네, 그렇죠.
어, 다음 곡은 아마 많이 따라해 주실 건데, 어, 아, 역시. 네, 그러면 저희 다음 곡 티티 들려드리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지효 언니가 마지막 인사해주세요.
네, 네, 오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늦은 시간인데 다들 조심히 들어가시고 저희 트와이스도 앞으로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그럼 저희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One in a Million 트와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정말로 마지막 곡 소개를 해야 되는데 계속 저 쳐다보시는 사나 씨가 한번
네.
안
마지,
네, 소개를 해주세요.
봤어요.
마지막 곡을
<laughs> 네, 저희 다음 들려드릴 곡은요. 힘내시라고 여러분. 자, 들려드릴 겁니다. 여러분 따라해 주실 거죠? 진짜 진짜 해주실 거죠? 여러분만 믿고 열심히 Cheer Up 보여드리겠습니다.
뮤직 큐!
네, 마지막 곡에 이렇게 여러분 한 분 한 분 볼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어요.
와, 네.
<laughs> 자, 그러면
네, 저희도 오늘 어, 이렇게 끝까지 질서 있게 응원 너무너무 잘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저희 곡 다 모두 다 따라 불러주셔서 저희도 힘을 입어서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쯔위 씨가 한마디 해주세요. 건대 학생 여러분들.
어, 오늘 어, 이게 파도하는 게 저희 처음으로 해봤는데 잘해줘서 감사합니다.
오늘 와서 공연할 수 있어서 저도 너무 기쁘고요. 어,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그럼 이만 인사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와인아미야 트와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건대 역시 최고입니다. 안녕. 와, 아쉽다.